아, 네, 이거 마스크 쓸게요. <laughs> 냄새 나서.
아, 이 냄새 나는 거예요?
예, 시신 냄새 나서 그래요.
아, 이게 시신 냄새예요?
예.
아, 왜 그래?
어, 왜 그래요?
아, 왜 그래, 아버지.
어. 아, 밀치기네.
아, 밀치기 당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딱, 이게 있어요.
밀치네? 잠깐, 여기 넘어가면 안 돼? 잠깐만. 여기 넘어갔었어?
네.
잠깐만. 이거. 접신하실래요? 아니면 그냥 가요?
해볼게요.
접신하실래요?
네.
어, 너무 냄새.
아니, 내가 가도 되는데, 접신하실 거면, 왜냐면, 어차피 접신해도 괜찮으니까 내가 빼줄
해볼게요.
예.
테니까, 접신해, 그냥. 너무 세다. 그냥 접신해. 그냥 들어가, 그냥. 그 접신돼.
들어가라고?
들어가, 그냥.
어, 저 소파구나.
예.
어,
어.
내가 뒤로 빠질게. 접신해. 내가 <coughs> 빼줄게.
또 왔대.
예?
또 왔네?
네.
또 왔네?
네.
또 왔어. 응.
안녕하세요.
또 왔네.
근데 무당 선생님 모시고 오랬잖아요.
또 왔네. 응. 또 왔어.
네.
응.
근데 여기
뭐하러 왔어? 뭐하러 왔어?
이야기 들으러 왔는데, 네?
너도 죽으려고 왔니? 너도 죽으려고 왔니?
아니요. 죽으려고 왜 와요? 근데 여기서 돌아가신 거예요? 여기하고 무슨 연관이 있으세요? 이 집하고?
내가 여기 지었지.
여기 지었어요?
응. 잘 지었지. 응.
근데 왜 좋은 데 가시지 왜 여기 있어요?
이럴 줄 알고 지었었어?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 이 집 짓고
예.
돈이란 돈은 다 나갔어. 싹 다 나갔어.
돈이 다 나갔어요?
싹 다 나갔어. 이 집을 잘못 지었지.
여기 아무나 들어오면 안 돼요?
나갔어요.
나갔어요.
어, 확 실리지 마.
아,
어. 어!
아니, 그러면 이제 이 집을 짓고 이게 주인인가 봐요. 어,
아니야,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여기.
뭐가 이렇게 기어 나오는데. 아웃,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자꾸 연달아 죽었어, 여기.
어?
연달아요?
연달아.
아, 연달아.
하나 죽고, 이게 원래 여기가 보니까 하나만 죽은 게 아니야.
어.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네.
약간 이런 식,
계속이요?
앞으로 둘 더 죽을 거래.
그러네.
둘 더 죽을 거래.
여기 죽어.
더 죽을 거래.
둘이 더 죽을 거라고요?
더 죽을 거래.
더 죽어. 잠깐만.
엄청 넓구나.
예.
괜찮을 것 같아, 이제.
예.
이거 뭐야? 개도 있네.
예.
아니, 근데 나한테 안 와, 자꾸.
저 안쪽으로 일단 들어가 보시는 것 같아요. 저쪽 방으로요.
그렇죠?
예.
아, 여기 개도 키웠구나.
냄새가 진짜 아, 저는 냄새가 오늘 속이 안 좋아서.
심하진 않는데?
<laughs> 어, 토할 것 같아요, 진짜.
여기, 여기 빨리.
아, 흉가 방송이 이런 느낌이구나.
여기도 자고 먹고 다 한대요.
예.
자고 먹고.
그 아까요, 그 15살짜리 어린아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 아이가 쓰던 책상이.
아, 그런 거예요?
한번 봐봐요. 그 나이 똑같아요. 그 애가 쓰던 거. 고입 총정리 때 돼 있잖아요.
아, 아까 갠가 보네.
그쵸? 네.
아.
아이고, 무섭다.
예. 그 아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만지니까,
불쌍하다.
잠깐만, 잠깐만.
예, 중학교.
저 국어 잠깐 여기에 뭐라고 써있는데?
그래요?
잠깐만. 밖에서 뭐라고 써있다고 하는데?
예.
지금 뭐라고 써있다고.
그래요?
정찬용. 이름 정찬용.
아이고.
잠깐, 뭐, 중간쯤에 뭐 써있다고 그랬거든? 뭐라고, 제가 중간쯤에 뭐 써있다고 그랬어.
얘 시신 어디 갔지?
지금, 이 중간에 뭐가 써있다고 그랬어.
써있대요?
예. 그러니까 뭐 써있나 보자. 지금.
78장.
그때 연필 굴린 거 찬용이가 그랬잖아. 찬용이.
78장?
찬용이 기억나요?
78?
예, 맞아요.
78장?
그 애가 찬용이거든.
78장?
찬용이가 돌렸거든.
78장?
78점?
8장. 아닌데? 78장?
이거 봐봐. 뭐라고 쓴 거야?
왜 귀신 씌었다.
헉, 진짜요?
여기 살면, 얘도 여기 살면서 감겼네.
감겼어요?
얘도 감겼, 저
정신의 내적 갈등 양상.
얘가 이런 거
선생님 찾았어.
정신의 내적 갈등 양상. 지금 얘 여기 써있네.
찬영이, 아, 여기.
빠따?
응?
이제 연령, 명령에 따라야 함?
명령에 따르기로 결정? 아이들은 뭐라고 써있는데
아, 뭐, 얘가 지금.
알 수 없게 글씨.
아이들은 돌려보낼 묘책이 없음.
뭔가 명령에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강습실 주재소의 명령에 따라야 함. 명령에 따를 수 없음. 심리표현. 얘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아니, 이 70, 여기 중간에 뭐라고 써있다고 하는데, 아이들에 대한 애원, 안타까움,
얘는 천도시켜주고 싶다.
심리 표현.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읽으면 뭐 안다고, 지금 나, 그냥 잠깐만.
쓸쓸하고 무서울 정도로 조용하다. 뜬 눈으로 밤을 새웠다.
뭐야.
명령, 내적 갈, 자꾸 내적 갈등이래. 내적 갈등,
내적 갈등의 요인.
잠깐.
명령, 주재소의 명령, 수재소의 명령.
예.
자기는
뭔가 명령인가 봐요.
원하지가 않는데.
지금 얘가 지금 중요한 여기 이 글을 읽으면 주요 가야 낙심하여 하나를 버리고 다시 새로운 광명을 받을 기회, 줄을 서서,
글을,
배울 기회.
예.
심리표현, 흐느껴 울었다.
시간을
햇발에 등 뒤에 비추면 떠오를 때까지. 이게 지금 이게 별표로 쳤단 말이야. 햇발이 등 뒤로 비추며 떠오를 때까지 흐느껴 울었다. 시간의 흐름은, 어우, 씨. 얘가 지금 정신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어. 얘 여기서 살면서도
예, 아,
자꾸 별표, 별표.
부모하고도 갈등도 있었고 자기 스스로도 정신적 문제가 있었어.
아,
정신적으로 뭔가 문제.
그리고 얘도 한 번씩 눈빛이 확확 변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찬영아,
얘가 지금
예,
얘 지지배 같아. 여자애 같아.
잠깐 정신적, 뭐, 이거,
이상해.
예.
힌트를 주긴 줬는데 얘가 자기가 정신적으로 문제 있었다라는 걸 지금 알려주려고 그런 거예요.
괴로웠나 봐요. 예.
국어책에 이렇게 78페이지? 나 중간쯤이라고 했어. 근데 난 78페이지라고?
나 근데 화가 나는데?
아,
여기서 막 이렇게 툴툴 차고 막 함부로 만지고 이거 안 돼.
그럼 여기에다가
아, 할아버지가요?
할아버지가 싫어해. 싫어해. 근데 누가 자꾸 만지라고 하는 거야?
혹시,
이런 장비 하나 갖고 왔어야 하는데, 그 뭐지? 구슬이라든지 뭐 그런 장비를 갖고 왔어야 하는데, 그런 것을 갖고.
아, 그 누가 앉으래요, 자꾸? 여자예요, 남자예요?
어린, 어려.
나는 남자, 어린네. 어린 남자.
어려, 재밌어.
같이 놀자고 여기 앉아.
재밌는 거 좋아해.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아버지 앉으라고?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응, 응, 응.
재밌는 걸 좋아해.
재밌는걸요?
이게 끌잖아, 나를.
재밌는 거. 어.
나도 모르게 앉았거든.
계속 앉으래.
끌잖아.
있잖아, 있잖아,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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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수다 떨고 싶어.
응, 응, 응. 응, 응. 자꾸 얘기하고 싶어.
얘기하고 싶어.
응.
무슨 얘기를 이렇게 하고 싶은 거지?
응. 자기 얘기. 내 얘기 들어봐.
자기 얘기.
내가 이랬어.
예.
내가 저랬어. 내 얘기. 자기 얘기. 응. 할머니, 할아버지 맨날 싸우고, 자기는 뒷전이고,
아,
여기 세 명 앉았다고 그러네?
응.
어렸을 때요?
4살? 여기서 태어난 거 아닌 것 같아.
여기 다른 흉가방 BJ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있어?
아빠를 죽이고 싶다.
아빠를 죽이고 싶다고요?
아빠가 너무 싫어.
아, 아빠가 저거 했나 보다.
죽이고 싶어.
아빠를 얼마나?
모가지를 비틀어가지고 칼로.
모가지를 비틀어서.
아빠 때문에 맨날 싸우잖아. 저 노인네들이.
아빠 때문에? 아, 왜 아빠가 왜? 괴롭혀?
나도 아빠 얼굴 제대로 못 봐. 아빠가 깡패인가 봐. 다 아빠 때문이야.
다 아빠 때문에?
다 아빠 때문이야. 다 아빠 때문이야. 다 아빠 때문에 그래.
아빠 때문에 다 죽었어?
아빠 때문에 그래. 모든, 아니 그건 아니야. 모든 원망이 그냥 아빠야.
엄마
맨날 싸워.
맨날 싸우고?
싸워. 듣기 싫어. 짜증나. 듣기 싫어.
지금도 싸워?
듣기 싫어. 짜증나. 듣기 싫어. 짜증나. 제발 안 싸워. 제발.
정신적으로 문제. 다 정신적으로.
지금도 들려? 싸우는 소리가?
그만해. 이러는 거야, 얘가. 싫어. 듣기 싫어.
왜 할 얘기도 많은가 봐.
나 외로워.
외로워?
외로워. 나 여자친구도 없어. 나 되게 이렇게 안경 이렇게 조그만해.
어, 어.
말랐어. 안경 쓰고 여드름이 있어.
여드름 있어?
응, 부끄럽네. 부끄러워.
여자친구도 없고?
몰라, 그런 거.
그런 거 몰라?
부끄러워. 응, 부끄러워.
부끄러워?
응, 부끄러워.
여기 네 방이야? 여기 방 누구 방이야, 근데?
부끄러워.
어?
여기?
어.
엉아?
엉아방?
엉아?
엉아방이야?
수학책 어디 갔지?
수학책?
수학,
어, 수학책,
수학,
국어 한문, 수학책이,
수학, 수학.
왜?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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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가 만지면 안 되나 봐. 여기 어디 수학책이 있었는데?
있었어?
예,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았는데, 수학책이요?
수학, 수학.
잠깐만.
우리 할아버지 못됐다?
김상국?
진짜 천하에
할아버지 왜?
답 나왔네.
못됐다?
왜요?
응?
동생. 찬일이.
어, 형아.
동생, <gasps>
찬일이.
형아라고 했어.
여기는 찬용이.
찬영이?
찬영이.
응. 동생.
나 형아.
응.
어머, 그럼 뭐야? 형제가 그렇게 된 거야?
응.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나 찾으려고 그랬어.
형아래.
동생 거 찾으려고 그랬어. 응.
동생, 그러면 형제가 그렇게 된 거네요?
응.
어떻게 죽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안 알려주는데?
예,
얘네도 그렇게 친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얘네 둘이도 그렇게 친하진 않았고, 할아버지가, 자꾸 할아버지가 누구는 이뻐하고 누구는 싫어하고, 그게 있었어.
예. 아, 누군, 아,
할아버지가
아이고, 제대로 해놓고 가란다.
말로, 말로, 미안해요.
미안해요.
제대로 해놓고 가래.
미안해요.
제대로 해놓고 갈게요.
놔야 돼. 이거를 이렇게 해놔야 되나 봐.
엄마, 할아버지가 용돈도 잘 안 줬어.
예. 용돈도 잘 안 주고 차별하고 그랬나 봐요.
어, 돈 안 줬어. 응, 그랬대.
그 형제 둘이 죽었나 봐. 예,
여기 있는 연가라기보다는
응.
예,
그냥 우리가 재밌으니까 온 거고, 아까도 왔다 갔다 하는, 그냥 여기 왔다가 저기 갔다가 그러는 애들이야.
여기 나쁜 데 아니에요.
응. 여기가 여기 애들이 나쁜 애들이 아니네.
여기 나쁜 데 아니에요. 여기 나쁜 데 아니에요. 우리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지키는 것 뿐이지 막
예.
우리 그런 거 아니에요.
해를 끼치는 데가 아니에요.
우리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응.
자꾸 알려주잖아. 여기 보면
우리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아.
알려주고, 자기 동생이 다 이름 다 알려주잖아.
응.
찬용, 찬 이렇게 형제라고 다 알려주고, 다 답을 알려주니까.
요 밑에 수학책이 있나, 요 밑에?
어? 우리 그런 거 아니에요.
답을 알려주잖아.
어,
그래 내가 찾아가지고 보여주잖아.
응.
형제라고. 그런 걸 알려줄 뿐이지, 뭐 얘네가 뭐 나쁜.
어,
뭐 나쁜 건 아니에요.
아,
근데 강해. 워낙 강해가지고 일반인이 오면 그냥 가는 거고, 우리들은 그냥 이렇게 원인을 찾는 거고, 왜 그러고, 왜 그러고, 원인을 찾는.
아, 강해요?
저 문 좀 닫아주면 안 될까?
왜요?
여기 무서운 거 나오는데?
나쁘고,
무서운 게 나와요?
여기 닫아보자.
야, 할아버지부터.
아, 할아버지가
여기 무서워. 여기 무서워.
아니, 여기서 기어나.
여기 무섭대.
응, 닫아주고 가. 응.
여기가 아예 한두 해 죽은 게 아니구나.
여기 밖에 나가. 나?
왜? 왜 무서워?
나는 여기서 못 나가. 안 나갈 거야.
왜?
난 싫어.
싫어?
난 여기 싫어. 못 나가. 난 싫어. 안 나갈 거야. 응. 얘도 여기다 묶어놓을까? 얘도 못 가게 할까?
아니, 아니, 그건 안 되고.
난 싫은데?
어, 싫어?
응.
나갈 수 있어.
안 무서워. 나갈 수 있어. 나가자.
가자. 나가 들어. 가. 괜찮아. 가.
저기 아저씨, 아저씨.
가자. 응, 그래. 가자. 응, 가자. 가자.
나 아까부터 봤잖아.
응, 괜찮아. 안 무서워. 응. 아, 봤으니까. 잠깐만, 여기 들어. 가자.
이거 데리고 갈 거지?
응, 그래. 나 혼내고 그러질 않아. 가자.
응.
응.
왜?
여기, 그러지.
왜?
괜찮아. 여기 이제 괜찮아. 오늘은 안 막는데. 내가 괜찮아. 빨리 와. 괜찮아. 괜찮아. 빨리 와. 괜찮아. 괜찮아. 여기까지만 나가자. 여기까지만 나가면 돼. 너는.
왜?
너 여기까지만 나가면 돼. 여기까지만 가자. 좀만. 여기까지만 나가자. 나가자. 됐어.
어,
됐어. 그냥 나가네.
어!
안 쳐내도 그냥 나가.
따라 나온 것 같아.
그냥 나가.
왜?
아니, 여기 집 있기 싫은데, 이렇게.
여기 나오는데 눈을 탁 감는 거야, 무서워가지고.
아, 여기서 막고 있었다니까, 여자가.
여기서.
사이가 안 좋았네.
사이가,
엄마인지 뭐, 이모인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 여자가 막고 있었네. 애가 못 나가게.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데리고 나온 거 아니야. 아까 처음에 있던 여자, 그 여자가 나쁜
어.
아,
애네.
댕댕 노는 애.
그 애가 나쁜 애예요?
그 여자애가 나쁜, 어.
댕댕 노는 애.
선생님 어디 가세요? 이리 가셔야 돼요.
아,
<laughs>